Goodbye, sober day.
비리빵 종냐리 뻥냐 빙상 빼라 빙짜리 뻥냐 크르크르 칵칵 빙짜리 뻥냐 삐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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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냥냥냥냥.
안녕하세요. 여러분의 행복바이러스 뿜입니다. 요즘 대회 영상을 보면 젠지가 폼이 많이 올랐습니다. 많은 안티들에게 보란듯이 엿을 날려주고 있는 젠지. 그들이 힘들었던 지난 날을 시원하게 이겨낼 수 있었던 이유. 지금 영상 시작합니다. 우선은 시원하게 밀배 서클입니다. 저희는 남짤에서 시작을 했기 때문에 동선 짜기가 매우 편했습니다.
움자를 줘.
하지만 팜과 밀타 쪽에 적이 내렸고 차량을 다 견인해 가서 보트를 타고 건너가기로 했습니다. 파밍을 어느정도 하고 출발하려던 찰나 이번엔 보트까지 견인할 생각인가 봅니다. 그렇게 내버려둘 내가 아니지.
잘가 이 병신.
그렇게 P1인 보트를 타고 밀배로 건너왔습니다. 오는 길에 차량이 한 대도 없어서 그냥 자기장 중앙집을 먹어버렸습니다. 하지만 옆집에 사람이 있었고 저 녀석들은 차량도 있었습니다.
개재수 없네. 왜 너만 차 있냐? 어? 야, 우냐? 우냐? 야, 우냐고.
그렇게 아무것도 안하고 놀다 보니 자기장이 바뀌었고 이제는 싸워서 뚫어야 할 때가 왔습니다. 젠지가 상승세를 타고 있는 이유가 있습니다. 주관적인 생각이니까 태클 걸지마. 첫 번째, 자기장을 잘 이용합니다. 지금처럼 다른 쪽으로 자기장이 바뀌었다 해도 정보 없이 in circle로 들이대는 것이 아닌 아웃 서클에서 최대한 정보를 수집한 후 hit and run, 즉 치고 빠지는 운영을 통해 지금 패나 나중에 패나 페리카 힘을 약화시켜 놓는 것이죠. 저와 이번은 계획대로 적의 뒤를 밟았습니다. 하지만 적들은 이미 밟혀 있었고 두 번째, 백업의 속도가 빨라졌다.
베리 개꿀맛.
배그는 팀빨, 자기장빨 게임, 팀원 간의 백업 유무 및 속도가 교전 시 승리를 좌지우지합니다. 3번이 앞에 적이 있다는 브리핑을 해주었고 저희 쪽에서 양각이 되기 때문에 하나를 기절시켜 주었고 이로 인해 3, 4번의 푸시 타이밍이 생기고 그동안 저와 2번이 붙을 수 있었으며 이미 궁지에 물린 적은 불리한 자리에서 교전을 시작하겠죠. 이로 인해 저희 4명 모두 푸시를 하며 교전에서 승리할 수 있는 것이죠. 교전에서 승리를 하기 위해선 백업 속도 및 위치, 브리핑만 잘해도 웬만한 교전을 승리할 수 있습니다. 한마디로
안키머링 파티.
아, 그리고 교전 끝나면 베르륵 있으니까
제발 파밍 좀 오래 하지 마. 어? 얘들아, 미안해. 소리 안 지를게.
젠지가 떡상한 세 번째 이유, 개개인의 실력이 중요하다는 것. 이러나 저러나 배틀그라운드는 잘하면 살고 못하면 접어야. 다들 아시겠지만 배그는 FPS 게임입니다. 자기장이니 뭐니 고추장이니 뭐니 결국엔 총 쏘는 게임인 것이죠. 뇌지컬이 아무리 좋아도 피지컬이 딸린다면 원하는 대로 운영할 수가 없겠죠. 그러니까 정답은 뭐다? 뿜티비 구독.
결국 아군을 살리고 적이 먹고 있던 자리까지 탈환하며 승기를 가져오게 되었습니다. 결국 혼자서 캐리를 해버린 것이 펍지도 저희의 힘듦을 알았는지 자기장마저 저에게 주며 치킨을 먹도록 해주었습니다. 어차피 남은 적들은 모두 아파트에 있었기에 가볍게 치킨을 먹을 수 있었죠. 배그 유저의 상향 평준화로 많은 어려움을 겪고 계실 여러분들, 배그는 사실 아주 재밌는 게임입니다. 점수나 스탯에 너무 목매이지 말고 뿜티비를 통해 배우며 한 발씩 전진해 나갑시다. 젠지 화이팅!